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네, 보람찬 하루가 시작됩니다. 일월 오일 아침 일곱 시 사십일 분. 오늘의 기온, 와, 팔 도. 이 시간에 무척 따뜻하겠군요. 아, 아픈 허리, 아픈 이두박근, 손가락, 발바닥 대충 이렇게 아파요. 발바닥은 아, 정말 이 무거운 체중을 어제 그렇게, 와, 저기 양배추 저거 저기 수확하시네. 어제 그렇게 하루 종일 서 있었으니 발바닥이 정말 팔만 쌍욕을 한 게 아니고 발바닥도 쌍욕을 했더라고요. 집에 가니까 열 시 반이었어요. 열 시 반이 넘었던가? 아무튼 그래서 샤워를 하고 나서 족욕을 했습니다. 그 싱어게인을 하더라고요. 어제 십 대 가수 선발전, 아, 육 대 가수 선발전. 네. 그래서 너무 보고 싶어서 뒤 늦게 봤죠. 열 시부터 했으니까 뭐 씻고 나오고 이랬으니까 가수 네 명은 노래가 끝났고, 아무튼 그리고 뭐 탈락한 후보들 다시 두 명 뽑는, 아, 그걸 하는데 그게 꼭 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챙겨보는 프로 중에 <laughs> 챙겨보는 한 두 가지 프로 중에 하나라서 <laughs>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거라서 봤어요. 발 족욕을 하고 나서 남편한테 발 마사지를 부탁했습니다. 남편이 시원하게 만져주더라고요. 정말 발이 너무너무 아팠어요. 양쪽 발 다 아플 때는 모르겠던데 왼쪽 발을 먼저 만지면서 풀어주고 나니까 오른쪽 발이 계속 아픈 거예요. 왼쪽 발이, 발이 괜찮아질 때마다 오른쪽 발이 더 통증을 실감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두 쪽 다 마사지를 받고 싱어게인을 다 보고 올라갔는데 몸은 여기저기 아픈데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발바닥 진-, 진짜 아프더라고요. 발바닥이 정말 아프더라고요. 그랬는데 잠은 안 오는 거예요. 그리고 안 피곤해. <laughs> 너무너무 웃겨요. 온몸은 아픈데 피곤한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안 피곤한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잠을 열두 시도 넘어서 평소에는 티비를 이렇게 보다가 잠이 조금 올 것 같다 이러면 제가 딱 티비를 끄고 바로 눕거든요. 아, 눕는 게 아니라 바로 눈을 감는데 어제는 리모컨이 어디 갔지 이러고 이제 끄고 나서 잠시 그냥 눈 감고 있다가 잠이 들었어요. 마음의 소원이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자기를 그랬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저도 화장실 한번 다녀왔고 호두도 쉬하는 소리에 그 호두가 침대에서 뛰어내리는 소리는 못 듣는데 호두 쉬하는 소리는 들려요. 그러면 쉬하 끝나고 나면 도도도도도도독 이러고 침대 옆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럼 또 얘를 또 안아서 올려줘야 돼요. 아무튼 그래서 자다 깨서 보통은 시계를 보는데 시계를 보기가 겁나는 거예요. 기상시간이 다 되면 어쩌지? <laughs> 이런 시간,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음, 다섯 시쯤에 깨어서 어 벌써 다섯 시네 이렇게 서운해 하다가 그래도 일곱 시 알람까지 자고 나니까 어 그래도 일어날 만하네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또 씻고 가열차게 오늘 한번 시작해 봅니다. 음, 지금 통증이 가장 느껴지는 곳은 발바닥과 허리. 허리는 어, 오늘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랫배 힘을 딱 주고 허리를 쓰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겠어요. 요가하면서 배운 게 그거거든요. 아랫배에 힘을 주고 허리를 쓰지 않으면 허리가 안 다치더라고요. 목이 되게 칼칼해요. 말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목이 이렇게 칼칼한 이유는 일단 피곤하다. 두 번째, 거기서 먼지를 많이 마신 거겠죠. 어, 박스 조립할 때도 먼지가 날 수밖에 없고 당근도 완전히 흙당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뭐 흙먼지도 있겠고 종이먼지도 있겠고 해서 오늘은 마스크도 준비해 갑니다. 와, 여기는 구도예요. 저희 집보다 조금 낮거든요, 위치가. 근데 구도네요. 먼저 가겠습니다.
어제 남편은 오전에 잠깐 어디 가서 어, 밖에 그게 뭐라더라? 환풍, 환풍하는 어, 뭔가 하여튼 그거를 환풍기 말고 외벽에 다는 이렇게 약간 어, 동그랗게 소라 껍질처럼 생긴 뭐를 여섯 개인가 열 개를 바꿔주는 작업을 했대요. 그거 이십 분 하고 십만 원 벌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호두를 안고 뭐랬냐면, 호두야, 기술이 이렇게 중요하단다. 엄마는 하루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일하고 십만 원 버는데 아빠는 이십 분 만에 십만 원을 벌었단다. 엄마도 빨리 두 시간 강의하고 삼십만 원 버는 직업을 만들 거야. <laughs> 호두를 붙잡고 그런 하소연을 했답니다. 근데 의외로 네, 이런 일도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어, 오, 왼쪽 어깨에 이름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뭐 회전자 들어가는 이 근육이 있나요? 거기가 아픈 것 같아요. 내가 거기에 이름도 모르고 거기가 어딘지도 몰랐는데 그냥 아픈 느낌이, 아, 회전 어디가 아프구나. <laughs> 아, 이래서 사람들이 어, 팔을 많이 쓴 사람들이 그 뭐지, 연골이 닳아서 어, 석회가 생-, 석회가 생기는 건가? 연골이 아무튼 건조해져서 닳아서 어, 아픈 거구나. 오십견이나 어깨 수술을 하는 거구나. 연골은 한번 닳으면 재생이 되지 않는데요. 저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뭐 저는 이때까지 평생 직업이 뭐 팔을 많이 쓴 직업은 아니었지만, 근데 이제 어떤 체, 어떤 체, 체, 체질이냐면 근육이 빨리 뭉치는 체질이에요. 사람들이 이렇게 부들부들한, 음, 이렇게 체질이 있잖아요. 저희 남편은 좀 유들유들하거든요, 이렇게 몸이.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저는 되게 단단해요. 좋은 말로는 탄력이 있고 단단해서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하고 나면 근육이 빡, 그나마 지금 내가 요가를 배워서 어깨에 힘을, 어, 많이 주지 않는 법을 알아서 그나마 덜 뭉치는 거. 그렇지만 어깨가 꽝꽝 약간 뭉쳐 있어요. 근데 어제 그 이모한테 제가 아로마를 이렇게 발라주면서 봤더니 어깨가 하나도 안 뭉친 거예요. 본인도 그래요. 자기는 어깨가 안 뭉쳤다고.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어떻게 그 일을 매일 그렇게 하면서 어깨가 안 뭉쳤을까요? <clears throat> 내가 볼 때 우리 사장님은 어깨가 많이 뭉쳤을 거예요. 그리고 일단 사장님이 작업장에 딱 들어오면 톤이 높아. 톤이 높고 목소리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막 이렇게 빨리빨리에 대한 어 이제 욕구가 있죠. 아무래도 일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 정말 손이 있잖아요. 내 손에 무슨 모타가 달린 듯이 <laughs> 손이 움직여요. 물론 거의 사장님하고 같이 일을 하죠. 일을 하는데 잠시 사장님이 어제처럼 이제 오전에 이사님이 일하다가 가고 나서 사장님이 오후에 바톤 터치를 했는데 아, 분위기가 딱 다르더라고요. 이사님도 빠르긴 엄청 빠른데 이렇게 목소리가 그렇게 높고 어 까랑까랑하지 않으니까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 위협감이 들더라고요. <laughs> 근데 우리 사장님은 위협감이 들어, 목소리 자체에서. 그렇다고 우리가 막 눈치를 봐서 막 일을 빨리 하고 이건 아닌데 그냥 느낌이 그래요. 아, 이 사람은 목소리가 이렇구나. 근데 나는 사장님이 참 좋아요. <laughs> 잘, 어, 그 일을 하기 전부터 그냥, 어, 이제 거래하는 상인 입장으로 만났던, 어, 그러한 관계고, 또 저희 집에 와서 차도 한잔 하고, 뭐 이제 그랬었기 때문에 그런 이미지가 더 있어서 그런지, 그냥 이제 이 이모는 좀 <laughs> 왜 제주도 분들이 말이 굉장히 억세고 높고 자기들끼리 얘기할 때 보면 싸우는 것 같아요. 왜 경상도 사람들 이야기하면 서울 사람들이 볼 때 왜 저렇게 싸우지라고 하는, 한다고 하잖아요. 어, 제주도 분들은 그거보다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더 높아요. 어저께 저녁에 이제 당근 작업을 하는데 박스를 이렇게 테이블 위에 막 올려놓는 거를 사실 테이블 바깥쪽으로 조금 밀어두면 작업하기가 편한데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 아직 작업을 시작 안 했으니까 이러고 이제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아니 이거는 좀 저렇게 해줄 수 있잖아 이러면서 막 이모한테, 그러니까 화는 아니고 약간의 역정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모가 아니 나는 밑에 이거 정리하고 있었잖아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화살이 뭐예요? 단, 당연히 저한테 오는 거예요. 아, 제가 보고 안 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둘이서 막 티카타카 하는데 내가 뭐랬냐면, 아이고 내가 잘못해갖고 두 분이 싸우네. 아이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러면서 내가 <laughs> 막 웃으면서, 그냥 저는 그런 분위기면 아 내가 내가 쏘리 쏘리 이러고 그냥 이렇게 무마를 시켜요. 그렇다고 두 분이서 막 진심으로 싸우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목소리가 그렇게 높아지면 어, 좋을 일은 없으니까 그냥 뭐 그렇게 그냥 지냅니다. 그러니까 어제 그 이모가 같이 일을 하다가 제가 그 배가 고파가지고 세이크를 마시러 왔어요. 주방 쪽으로. 한 뭐, 한 이십 초, 삼십 초? 삼십 초도 안 됐을걸? 막 찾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물 마시고 있다고 그랬더니 지금 물 마시면 어떡하냐고. 어? 이 작업하다가 손을 맞추다가 물 마시러 가면 어떡하니에요. 내가 그때 이제 귤을 선별하고 있었거든요. 상한 그 천혜향 중에서 왔는데 상해에 있는 아이들을 밖으로 빼내는 일을 했는데, 그거 물론 자기가 빼내면서 살 수도 있는데 이제 내가 할 일인데 안 하고 갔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아니 내가 목마른데 지금 내가 물 마실 자유도 없는겨? <laughs> 내가 이렇게 하면서 웃었어요. 아이고 앞으로는 내가 허락받고 마실게요 하면서 이랬더니 나중에 그 이모가 없을 때 그 이사님이 오더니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이러더라고요. 그 왜요? 이러니까 그 이모가 그러는 거 내가 아이고 저 멘탈이 갑입니다. 걱정 마세요 이랬더니 아유 안 그래도 너무 센스 있게 잘 대처하셔서 다행이긴 했는데 이제 뭐 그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내보고 아 멘탈 갑인 이유를 알겠다 뭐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 거 갖고 전혀 뭐 스트레스 받거나 눈치 보거나 그런 그렇지는 않아요. 제가 잘 받아치죠. 잘 받아치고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이야기를 잘 마무리까지 하는 정도는 돼요. 나이가 몇 갠데. 나이가 지금 반백년 이상을 살고 그것도 못하면 뭐 사회생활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제주도 분들이 말이 높고 거칠어서 그렇지 막 그렇게 막 구박하고 뭐라 하고 또 그렇지는 또 않아요. <laughs> 나름 그럴 때는 저도 저 나름대로 위트 있게 그냥 차고 나갑니다. 야, 정말 이 길 몇 번 와보니 정말 많이 중간에 딱 잘라주네요. 횡단하는 것 같아요. 횡단. 아니면 저기로 가서 뾰족하게 화살표 형태로 가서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아, 요새는 진짜 낮에 거울 볼 시간도 한 번 없어요. 내 얼굴이 어떤지. 어저께는 집에 갔더니 얼굴에 까만 점 하나 찍혀 있더라고요. 아마 그 당근 흙이 뭐 어쩌다가 <laughs> 튀어서 묻은 모양이에요. 그걸 묻어도 누가 묻었다고 말도 안 해주고 나도 볼 시간도 없고 집에 와서 보니 흙은 묻어있고, 아, 이거 삶의 현장을 내가 지금 체험하고 있구나. 어제는 심지어 밥도 점심 한 끼 먹었어요. 저녁에 간식으로 사온 도넛 하나 먹고 배가 안 고픈 거예요. 점심 한 끼 도넛 하나 먹고 열네 시간 일했네요. 돈 벌겠어요? 참말로. 아프지만 않으면 돈 버는 겁니다. 네, 이제 저는 농장에 도착했어요. 와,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 주차하는 데까지 십칠 분이 걸리겠군요. 십칠 분이. 와, 저 뒤에 뭐 또 짓고 있는구나. 뭘 짓고 있는 거지? 이 냄새나는 동네에 뭘 짓는단 말이야 도대체. 네, 저는 출근했습니다. 오늘도 <laughs> 네, 오늘도 박스 머신이 되어서 정말 눈알이 획획 돌아가게 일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요. 출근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월아낙이었습니다.